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LG디스플레이, 어, 만 육천백사십이 원에 팔십 퍼센트.
만 육천백사십 원이요.
백사십이 원, 네, 예.
네, 이십 퍼센트요? 몇 프로라고요?
팔십 퍼센트, 팔십, 예.
팔십 퍼센트요. 이게 문제예요. 네.
<laughs>
왜 어떻게 팔십 퍼센트를 살 수가 있죠? 네.
제가 사고 팔고를 잘 못해서 살 때는 좀 많이 삽니다. 그냥.
네, 많이 사는데 올라가면 진짜 좋죠.
<laughs>
그죠? 막 오 퍼센트만 올라도 엄청 좋은데 한 삼 퍼센트, 이 퍼센트만 빠져도 갑자기 이제 걱정되기 시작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더 사기도, 더 사도 아무 효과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죠?
예, 가지고 있으면 오를까 싶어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안 오르면 그냥 저냥 매도를 할까 싶고 그래서 <laughs> 자문을 구하는 겁니다.
예. 예. 어머니, 홀짝을 하면 안 돼.
예.
홀, 우리 그 홀짝이라고 하잖아요. 맞추는 게임 있잖아요. 홀짝. 예.
음, 예, 예.
짝수냐 홀수냐 이거 맞추는 게임을 하시면 안 돼요. 주식 투자에선. 아시겠죠?
예, 예.
어머니가 충분히 할 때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내가 그래도 되는 기업인가라는 거 확실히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앞으로 좋아지는 관점, 삼성 디스플레이 도움을 받는 거, 도움을 받는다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같이 어떻게 해서 시그널을 낸다는 부분이 아직은 중국 때문에 중국의 어떤 이 격차가 좁아지는 부분 때문에 힘들어요.
예. 네, 예. 네. 네. 예.
근데 다만 이제 전장 쪽이나 이제 다양하게 이제 새로운 먹거리가 늘어난다는 부분, 디스플레이 시장이 조금 더 새로운 게 나타난다는 부분에서 그게 이제 조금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일 거다라고 생각하는 건 있지만 아직은 정책이, 정책이고 아직까지 이 산업이 완전히 돌아섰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아, 예. 네. 네.
기대를 하고 있는 거지.
아, 예. 네, 예.
그래서 어머니가 조금 그런 부분에서 조금의 접근은 괜찮았지만 이 큰 접근은 어머니가 그냥 아니, 샀다 아니면 뭐 말지 뭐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산이 계속 줄어요.
음. 네. 네.
그렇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내 돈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게 투자하면 안 되잖아요.
네, 예.
그죠?
네, 예.
네, 그래서 어머니 이거는 충분히 반등 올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보다는 좀 더 뚜렷한 뭐 반도체를 차라리 삼성전자 있잖아요.
네. 네.
그거 하나만 어머니가 계속 평생 투자해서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삼성, 삼성전자는 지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전 가지고 있으세요?
몇 천 주 가지고, 예, 예, 예.
네, 많이 갖고 있는데 이게 또 팔십 퍼센트라는 게 저는 또 이해가 안 가네요. <laughs> 네.
삼성전자는, 어, 사백?
그러니까 저 어머니가 이 비중이라는 부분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삼성전자에 집중하세요.
네.
엘지 디스플레이는 반등 주면은 다 정리하시고 일단은 현금화하세요.
아, 아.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 얼마 정도 되면 팔면 되겠습니까?
매수가요. 매수가는 올라올 수 있어요.
예.
매수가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으니까 손해보지 마시고 수익도 바라지 마시고 현금으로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아, 여기까지 올라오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팔고 삼성전자를 구매를 하라 말이죠.
조금씩 조금씩 사도 되죠. 어머니. 수익 중이시면 사지 마시고요.
아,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